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네, 천하람 변호사가 김기현 만나자 연락 왔지만 강대식 최고 오래전 유승민계 이탈했다. 김기현 대표가 이제 만나자 연락이 왔지만 사실상 진정성을 의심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강대식을 최고위원으로 임명을 했는데 유승민계다 이렇게 이제 발표를 했는데 사실상 유승민계를 이탈한 사람이다. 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진정성을 의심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뉴스원에서 전하고 있어요. 네, 천하람 김기현 만나자 연락 왔지만 강대식 최고 오래전 유승민계를 이탈했다. 네, 연대 포용 진정성 확인이 우선이다. 이준석계 배제 외치는데, 네, 이런 상황이 이제 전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게 이제 뭐 사실상 뭐 포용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김재원, 조수진, 장예찬 최고위원이 저를 포함한 개혁 후보들을 영구 추방의 대상이다, 훌리건이다 라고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반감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고, 네, 이준석계 배제, 여기에 대한 정리가 돼야지 입장을 정리하겠다, 이러한 얘기를 한 거고요. 그리고 이 강대식 의원을 최고위원, 네, 유승민계다 이렇게 하면서 임명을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유승민계에서 벗어난 지 오래된 분이다. 그리고 나경원 전 의원 관련 연판장에 이름을 올렸던 분으로 개혁적인 성향이 있다고 평가하기 어렵다. 네, 그래서 친윤계이기 때문에 김기현 체제는 친윤계 일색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 네, 그래서 뭐 지금 뭐 안철수 위원한테도 과학기술위원장을 맡아달라. 당연히 안 하죠. 네, 당연히 안 할 텐데 그냥 포용하는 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미 이 국힘 같은 경우에는 뭐 윤석열 당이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는 것이고, 여기에 대해서 향후 유승민, 이준석계는 탈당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적으로 충분한 시간을 보겠죠. 네, 그래서 이준석, 천하람 등 이런 개혁 성향의 후보들이 윤석열 이 당이 결국에는 무너질 거다. 이제 그 순간을 볼 겁니다. 네, 그래서 민주당도 마찬가지죠. 민주당도 이재명 리스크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혼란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처럼 국힘도 그런 상황으로 가는 거죠. 지금 윤석열 당 체제로 갔을 때 초기 단계니까 지금은 뭐 별 얘기 없겠지만 앞으로는 큰 또 문제가 생길 것이다 라는 것을 보고 상황을 판단하겠지만 결국에는 공천 정황에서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험지 쪽으로 이제 보낸다든지 험한 길로 보낸다든지 이런 등등을 통해서 이들을 품는 척 하든지 아니면은 그 당시에 도저히 상황이 안 되겠다 그러면은 이준석, 유승민계가 이탈하지 않겠는가 그렇게 진단하고 있고, 안철수 후보 쪽은 거의 이제 개헌 세력들, 분권형 대통령제를 외치는 개헌 세력들과 손을 잡지 않겠는가, 저는 그렇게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